육아템, 취미용품 언박싱 영상입니다. 자석칠교, 기차놀이, 드론, 보드게임까지 다양한 제품들을 직접 개봉하고 사용해보는 영상입니다. 오 위입니다. 자석 칠교놀이로 즐겁게 퍼즐리아 자석칠교 유아유치 활용 세트가 십사 퍼센트 할인된 이만 삼천 원에 아이들의 사고력과 창의력을 쑥쑥 키워주는 칠교놀이를 경험해보세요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디럭스 칼라 테이블 기차놀이 백십 피씨에스 세트가 멋진 할인 혜택으로 아이들의 상상력을 자극하는 기차놀이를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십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할 기회. 아이에게 즐거움을 선물하세요. 삼 위입니다. DJI 드론의 성능을 더욱 향상시킬 수 있는 프로펠러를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세요. 매빅미니 실버 드론에 최적화된 이 제품으로 더욱 안정적이고 빠른 비행을 경험하세요. 지금 바로 십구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. 이 위입니다. 훈련의 효율성을 높여주는 군부대용 손지시봉. 접이식, 길이 조절형으로 휴대와 사용이 간편합니다. 오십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칠천육백구십 원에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룩아웃게임즈 패치워크 보드게임. 지금 이십오 퍼센트 할인된 만 칠천팔백십 원에 만나보세요. 부드러운 브라운 색상으로 따뜻한 느낌을 더하고 전략적인 재미를 선사합니다. 추리, 전략 게임.